자, 이제 설명 이어서 쭉 할게요. 그래서 이제 프로세스 이제 리스트를 볼 수 있는 명령어가 있어요. <coughs> 자, PS 이제 그 PS가 뭐냐면 프로세스를 볼 수 있는 영역인데 PS하고 이제 EF를 하게 되면은 자세하게 나와요. 그래서 우리가 아까 이제 status nginx 한 거 이제 기억이 나실 겁니다. 그래서 거기에 이제 프로세스 메인 번호가 있었죠. 요거를 이제 우리가 확인을 하고 싶어요. 근데 어떻게 하면 되죠? 자, sudo 요겁니다. 아까 했던 거. 이거. 아이고. Sudo ps에 ef에 fgrep 하고 여기 이제 번호 치면 나오겠죠, 그죠? 자, 일단 요것만 치면은 이런 게 나와요. 이런 게 나오는데, 자, 여기서 제가 자, 이렇게 치면은 뭐만 나오는 거예요? <clears throat> 요 중에서 특정 번호만 이제 확인을 하고 싶어서 된 건데, 이 fgrep이 현재 뭔지 기억이 나셨을 거예요. 안 나시면 안 돼요. 왜냐면 이게 이제 저희가 <clears throat> 그 <clears throat> git bash shell 할 때 거기서 이제 했던 명령어죠, 그죠? 제가 뭐 history 중에서 뭐만 보는 song.text만 뭐 보고 뭐 이런 거 내드렸죠. 이렇게 하면은 프로세스 리스트가 나오는데, 그 중에서 특정 번호의 관련된 것만 내가 보고 싶다라고 하면은 여기에 이제 번호 치면 되는 거죠. 그 뒤에 뭐 예를 들어서 1031이 된다라는 거죠.